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서 37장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돌아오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는요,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포위하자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합니다. 예레미야는 이 바벨론의 군대가 잠시 퇴각했지만 다시 돌아와 예루살렘을 함락할 것이라고 예고하는데요. 자, 그 내용 한 절 한 절씩 읽으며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셀레미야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그때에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네, 이 하나님의 경고대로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의 국운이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유다 왕이 침략국이었던 바벨론의 총독 신세로 전락하게 되었고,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켜야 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왕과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있는 거예요. 정말로 들어야 할 필요가 있는 때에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들의 생각과 자기들의 가치관과 자기들의 이성으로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고 있지 않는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예레미야가 40년 가까이 하나님의 심판을 수용하라고 끊임없이 외쳤지만 유다 왕과 백성은 끝끝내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말씀을 무시하고 무사히 지내는 역사는 결단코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는 것은 곧 멸망을 부르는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와 마음을 기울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어쨌든 예루살렘 멸망을 선포하니까 예레미야를 잡아 가두었더니 이제는 말씀이 곧바로 그들 앞에 실현되자 이제 예레미야에게 달려와서 중재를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해달라, 하나님께 기도해달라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순종으로 나라의 위기를 자초한 자들이 이제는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찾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말씀을 듣지 않는 기도는 가증하고 또한 아쉬울 때만 찾는 하나님은 경외의 대상이 아닌 이용의 대상일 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시온 불패의 거짓 신학도 문제지만 우리를 위해서만 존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이 잘못된 신학 또한 더 큰 문제라는 것이에요. 문제가 사라지길 구하기보다는 그 문제의 원인이 바로 나 때문이 아닌지 돌아보는 것, 이것이 우선된 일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면서 어떤 문제 앞에 내 자신을 돌아볼 줄 아는 믿음의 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계속해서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아멘. 네, 참 무서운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시드기야가 파견한 이 두 사절을 통해서 그에게 전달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시드기야의 기대와는 달리 애굽의 군대는 돌아가겠고 예루살렘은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허망한 이 낙관론을 철저히 깨뜨리시고 있는 것이며 또한 일시적인 호전에 들떠서 상황을 오도하지 말라는 엄중한 하나님의 경고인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오만과 오판은 절대 금물입니다. 자신을 기만하는 신앙이나 반성이 없는 긍정적인 신학은 경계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대로 바벨론이 어떻게 됐습니까? 예, 예레미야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벨론 군대는 아주 떠난 것이 아니라 잠시 떠난 것이었고, 유다가 바벨론에 대항하여 아무리 용감하게 싸워도 결국에는 함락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군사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시며 하나님의 계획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허망한 낙관으로 스스로 속이기보다는 현실을 정확히 직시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말씀을 통한 정직한 이 현재 상황에 대한 인식이 없다면 미래에 대해서 아무리 장밋빛 기대를 한다 하여도 오히려 우리의 미래는, 우리의 내일은 더욱더 절망적이지 아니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상황과 현실을 보기를 원합니다. 이 상황과 현실은 바로 누구의 잘못인가가 아니라 나의 잘못은 무엇인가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도 나의 잘못과 나의 오만과 오판은 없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며 기도하며 성령님의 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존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모든 상황을 해석할 줄 아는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